자, 자, 눈 감으시고 선생님. 자, 심호흡을 쭉 하세요. 자, 아랫배에 풍선이 하나 들어있다고 생각하시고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온몸의 긴장을 풉니다. 특히 눈 주변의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눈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감겨져 있어서 도저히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눈 주변의 모든 근육이 편안하게 이완이 된다고 상상하세요. 아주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잠을 깨었을 때에 의식은 있지만 참 눈을 뜨기 싫다, 이대로가 너무나도 편안하다라는 그 느낌에 집중하세요. 그럼 정말 눈을 뜨기가 싫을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눈을 한번 떠볼게요. 네, 좋아요. 지금 눈 뜨기가 싫은 그 느낌을 그대로 느낍니다. 그 편안한 이완감이 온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마에 힘을 빼고 양볼에 힘을 빼주세요. 위아래 입술에 힘을 뺍니다. 입안의 치아와 입천장에도 힘을 뺍니다. 턱에도 힘을 빼고 목 주변에도 힘을 빼주세요. 양 어깨, 양 팔뚝, 양 팔꿈치, 양 손목, 열 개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짐을 느끼세요. 이제 가슴 힘을 빼고 배에 힘을 빼세요. 아랫배에 힘을 뺍니다. 가슴과 배와 아랫배에 힘을 쭉 빼주세요. 등에 힘을 빼고 허리에 힘을 빼줍니다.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빼주세요. 등과 허리, 엉덩이, 허벅지에 힘이 쭉 빠짐을 느낍니다. 양 무릎에 힘을 빼고 양 다리에 힘을 빼주세요. 양 발목과 열 개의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힘이 쭉 빠진 편안함을 느낍니다. 자, 이 편안함을 충분히 느끼면서 이제 가슴 깊숙한 곳에 밝은 빛의 점이 있다고 상상하세요. 가슴 깊숙한 곳에 밝은 빛의 점이 있습니다. 모든 영혼은 사랑의 불꽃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가슴 깊숙한 곳에는 밝은 사랑의 빛이 있습니다. 또는 광명의 빛이라고도 합니다. 이 빛은 광명의 빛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빛이 점점 밝아지면서 가슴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운다고 상상하세요.
빛이 더 밝아지면서 위로는 목을 타고 얼굴, 머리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웁니다. 옆으로는 양 어깨, 팔뚝, 팔꿈치, 손목, 열 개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빛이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네, 좋아요. 아래로는 허리, 엉덩이, 허벅지, 무릎, 다리, 발목, 열 개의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밝은 빛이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이렇게 온몸을 밝은 빛이 밝고 환하게 채운다고 상상하세요. 빛이 다 채워지면 고개를 까딱까딱 해줍니다. 네, 좋습니다. 빛이 어떤 색깔인지 한번 볼게요. 선생님, 어떤 색깔이에요?
연두빛 또는 노란빛.
연두빛, 노란, 노란빛. 좋습니다. 아주 밝다 또는 중간이다, 좀 흐리다 라고 할 때 빛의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냥 보통.
보통 밝기네요. 자, 이제 좋습니다. 이제 빛이 온몸을 채울 때 잘 채워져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잘 채워지지 않거나 약간 어둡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 몸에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나 어두운 부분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마음의 눈으로 자, 빛을 체크해 보는 겁니다. 좀 잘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나, 어두운 부분이 있나를 보는 겁니다.
왼쪽 손?
왼쪽 손? 왼쪽 손. 네, 일단 그 정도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혹시 이제 이번에 이거는 빙의 체크인데요. 뭐 그냥 느껴지는 대로 반응이 될 겁니다. 혹시 내 몸 안에 내가 아닌 또 다른 존재가 있다면은, 자, 선생님 오른쪽 손에 엄지손가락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이거는 선생님이 굳이 움직이지 않더라도 내 몸 안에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 무의식적으로 엄지손가락이 움직여지는 겁니다. 자, 신호 보내주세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네. 자, 선생님 반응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자, 선생님 안에는 다른 존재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선생님. 자, 그러면은, 자, 아까 왼쪽 손에 좀, 뭐, 손에 빛이 채워지지 않는다고 그랬죠? 자, 채워지지 않는 부분을 마음의 눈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왼쪽 손. 자, 여기 어떤 이미지나 어떤 모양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선생님. 어떤 모양 같이 보이세요? 또 크기는 어느 정도죠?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그냥 떠오르는 대로 얘기한 거거든요.
아, 예, 예, 오케이.
그냥 딱,
음, 오케이. 또 그런 대로 이야기하시면 돼요. 지금은 어때요?
음, 그냥 보라, 보라색 공처럼.
보라색 공처럼 보여요. 자, 이 보라색 공과 같은 그 모양이 우리 사람처럼 말을 한다면 어떤 말을 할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어떤 말을 하고 싶을까요? 자, 특히 감정과 관련된 말, 뭐 힘들어요, 무서워요, 싫어요, 짜증이 나요, 뭐 이런 감정 표현을 한다면 어떤 표현을 하고 싶을까요, 선생님?
음, 음, 친근하고, 친근하다?
친근하다.
친구라는 음, 단어가 떠올랐어요.
아, 친구. 자, 친구라는 단어가 떠올라요.
네.
음, 혹시 우리 선생님의 무의식이 지금 친구를 필요로 하는 것일까요?
음,
자, 그 단어가 왜 떠올랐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 내가 친구를 필요로 할까? 또는 친구가 그리울까? 자, 그 친구라는 의미는 뭘까를 생각해 봅니다.
음, 그냥 같이 동행?
아, 동행하고 싶다. 자, 좋아요. 혹시 선생님, 자, 친구가 막 그리웠거나 친구랑 동행하고 싶었는데 친구가 없어서 외로웠거나 그런 적이 있으세요?
네.
그게 언제였어요?
어릴 때.
어릴 때. 몇 살쯤이에요?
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어떤 상황인지 그때로 한번 몰입해 볼 수 있을까요? 자, 초이 때 친구가 필요로 했던 그 순간으로 한번 가봅니다. 셋만에. 하나, 둘, 셋. 네. 그때의 선생님 모습을 바라보세요. 어떤 상황이죠?
울면서
네.
막 이제 엄마를 찾는데
네.
누구의 도움을 받고 싶은데 혼자 너무 무섭고 그래서 친구를 같은 반 아이를 자꾸 물어봤어요.
네. 네.
울면서 우리 엄마 봤냐고.
아, 우리 엄마 봤나 하고 친구한테 물어봤네요. 네.
근데 너무 매몰차게 뿌리치고 갔어요.
아, 그 친구가 뿌리치고 갔네. 우리 엄마 봤냐 물었는데 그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네. 너무 낙담하고 당황스럽고.
아, 너무 낙담하고 당황스러웠네요. 자, 그때 내가 앞에 있다고 상상하세요, 선생님. 자, 낙담하고 당황스러운 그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의 그 어린 나를 바라보세요. 그 어린 나의 손을 잡아주면서 그 낙담하고 당황한 나를 위로, 위로해 준다면 어떤 위로의 말을 해주고 싶을까요? 자, 지금 현재의 나로서 위로의 말을 한번 해볼까요?
걱정 마.
걱정 마.
엄마가 찾으러 와.
엄마가 찾으러 와. 그쵸? 자, 잠깐 엄마랑 떨어져 있을 뿐이지 엄마는 곧 찾으러 올 거잖아요. 그리고 항상 엄마는 내 옆에 있었죠. 자, 엄마가 내 옆에 있는데 단지 몸이 떨어져 있었을 뿐이죠. 자, 엄마가 내 옆에 있었다라는 그 엄마랑 함께 있는 그 편안함을 한번 느껴보라고 하세요. 자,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선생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친구랑 함께 동행을 했거나 친구랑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냈거나 위안을 얻었던 그런 순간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있어요.
언제요?
음, 저 결혼하고
네.
아이들 어릴 때
아이들 어릴 때.
제 친구가 와줬어요.
오케이. 그때로 한번 가보세요. 그 친구랑 함께 편안함 느끼던 그 순간에 몰입하세요. 그때 좋은 느낌을 느끼세요. 그때 편안한 느낌. 아, 친구가 있어 너무 좋구나. 친구가 내 옆에 있으니까 너무 편안하구나. 그 순간에 몰입하세요. 그 기분 좋은 느낌이 느껴지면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그 에너지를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어린 나에게 보내세요. 그 친구랑 함께 있는 그 편안함을 우리 초등학교 이 학년 어린 나에게 그대로 선물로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다시 초이 때 나를 손잡아주면서 이야기해줍니다. 너는 이렇게 친구가 있어. 자, 편안함 느낄 수 있는 마음의 위로를 주는, 위안을 주는 이런 친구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는 친구가 항상 옆에 있기 때문에 지금 잠깐 친구가 없다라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어. 항상 친구가 있어. 그래서 두 팔을 꼭 끌어안아 주세요.
자, 그러면서 그때의 나로 인해서 자, 친구가 참 소중하구나. 누군가와 동행하는 것이 참 소중하구나. 그런 교훈을 가슴에 새깁니다. 그리고 그 교훈을 그대로 간직하면서 그때 초이 때 나를 다시 바라보세요. 이제 느낌이 어때요?
음, 밝, 밝은 표정.
초이. 아, 밝은 표정이죠. 그리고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자, 왼쪽 손을 보세요, 선생님. 지금 손에 빛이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나 보세요. 어떤 모양이에요?
손끝 빛이,
예.
빛이
빛이.
밖에까지 퍼져요.
어, 밖에 빛이 퍼졌군요. 오, 너무 잘 됐네요. 자, 좋아요. 그 빛이 이제는 몸 전체로 다시 가득 채워진다고 상상합니다. 다시 가슴 깊숙한 곳에 밝은 빛이 몸 전체를 가득 가득 채우면서 왼손은 더 밝게 빛, 어, 빛이 빛나면서 이제는 내 몸 전체를 빛이 둘러싸는 겁니다. 내 머리 전체를 둘러싸고 몸통 전체를 둘러싸고 허리 전체를 둘러싸고 엉덩이, 허벅지, 무릎, 다리, 발목까지 빛이 내 온몸을 마치 누에 고치가 둘러싸는 것처럼 둘러쌉니다. 빛의 밀봉 상태가 됩니다. 빛으로 둘러싸인 나는 너무나도 편안합니다. 너무나도 안정감을 느낍니다. 빛으로 둘러싸인 나는 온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나는 사랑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은 건강하고 내 마음은 편안하고 내 몸과 마음 안에는 사랑이 충만해집니다. 자, 모든 것이 감사하게 느껴지고 사랑으로 채워집니다. 자, 지금 기분 어떠세요, 선생님? 네. 자, 그 좋은 기분으로 이제는 잠시 후에 깨어날 거예요. 깨어나면 몸과 마음이 아주 편안하고 가볍고 상쾌한 상태로 눈을 뜨게 됩니다. 자, 잠시 후에 오 분의 일씩 제가 다섯을 세면은 오 분의 일씩 깨어나도록 하세요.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온몸에 생기가 돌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셋, 온몸이 가볍고 상쾌합니다. 넷, 의식이 돌아옵니다. 이제 눈 뜰 준비하시고요. 다섯, 눈 떠주세요.